진짜.
아, 형이 해줄게.
야, 이거 뭐 마노 메타야? 알아서 살겠지.
아씨, 떨어졌어.
알아서 살아와라 마노야. 내가 마노는 아니어도 내노, 내노는 맞다고.
모른 척한데.
아 씨발 포탑 있네. 좆됐네. 뭐야.
야,
오케이 불사
원래 이렇게
왜요?
빠졌고.
센가?
뭐야?
아니 이거 벌써 따인다고?
우리 정크랫 컷.
뭐야?
정크랫 자리야? 아니 뭐야 뭐야.
오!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반사를 해줘도 뒤지면 어떡해. 이씨. 이러면 다시 진짜 정크랫 해야지. 이거는 연기 안 돼.
뭔 개소리야.
아, 오늘 왜 이렇게 토르가 있냐?
포탑 좀 깨라. 포탑 좀 깨라. 형 어디 갔어요? 이거 포탑 깨야 되는데.
여기.
갈고리 빠짐.
불사 뺨. 야 씨발 점프 한 방에 자꾸 불사 빼는데 이 새끼들아.
갈고리 빠짐.
어.
호구 좀 호구 좀 견제해주세요.
응?
응?
갈고리 빠짐. <laughs> 갈고리 세 번 뺨.
갈고리 나도 빼줘. 나, 나, 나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오!
오!
이거 안아 잡자.
잡았어요.
야, 나 물려? 호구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뒷라인 다 잡았어. 야 자리야가 잘한다.
야, 날려버렸어. <laughs> 호구 날려버렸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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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자리야가 잘한다.
응.
자리야 믿고 가자.
호구 잡으러 가는데?
자리야 끌렸는데? 자리야 이거 되나?
오케이.
실화냐?
아, 큰일 났다. 아.
아니 이거
자리야 뭐야? 아이씨 괜히 따라갔네. <laughs>
야, 나 자리야 살리러 가다가.
빼, 빼, 얘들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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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나도 자리야 도와주러 갔지.
미안, 미안. 아, 진짜 자리야.
잘한다며. <laughs> 잘한다며.
아,
자리야 잘한다며. <laughs>
뭐야 애들 다 왔네. 야 우리 아나 없어. 자리야 잘한다며.
아나 왜 없어?
헐.
어, 더 걸렸다. 응?
아니 씨발 뒤에 한 명 묶었네. 오 나이스.
잡았어.
와 나이스!
포탑 없어. 더 밟았는데 누가?
야, 야, 야.
아! 안 돼!
저 미안한데 거점 거점 못 오니?
어, 가는 중, 가는 중.
아, 궁을 너무 많이 투자했다.
맥 있다 여기 맥. 이거 맥 못 잡나? 아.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요. 아니 이거 방벽 왜 주는데?
잡을 수 있으면.
아, 자리야 잘한다며.
<laughs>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이거 잡아야 돼. 못 잡아, 못 잡아.
어, 뭐야. 어.
아, 우리 아나 죽었는데?
아, 아나가 제일 먼저 죽어, 자꾸.
아.
그래 타면 안 되겠다, 이거. 아, 뭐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과학의 기적이랄까.
아니, 이게 아나 브리기테 피지컬 맞아?
이걸 호구를 한다고 또?
아니, 쟤는 이, 이 와중에 홍보를 하고 앉았네? 안 들어가?
아니 이거를 부리를 왜 끌어가지고 나를 박밀 걸어 이 개새끼야. 와, 부리가 끌려가지고 나 박밀했어. 못 들어갔어.
아니, 이게 아나브리 맞아, 이거? <laughs> 이거 맞아? 이렇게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거 맞아?
아, 존나 열받네 씨발. 방금 뭔 개트롤 짓이야.
메르시 해주면 안 돼? 메르시 해줘, 그냥. <laughs> 해줘, 해줘. 메르시 해줘.
아, 개빡치네. 안해 씨발. 게임 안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왜 다 가운데 있어? 개빡치네.
뭐 이렇게 쌉소리야 이거 씨. 아. 아 무이라.
<laughs>
아.
내 신경이 작동 중.
아. 아, 씨, 안 가, 안 따져.
아나, 아, 이 새끼들
합류 함께하지.
지들끼리 가서 죽죠.
나이스 트레이서!
우리,
나이스
나이스!
우리.
트레이서!
아, 왜 힐을 안 줘?
해줘야 돼?
아, 포타필, 포타필. 그냥 공, 공, 공 하나 보내. 오른쪽 키. 그래.
오케이.
형, 이 형도 죽었네? <laughs> 일러만 죽네.
야, 오늘 힐 받는 게 소원이다.
그죠?
반피.
내가 일로 해야지.
어.
맥클이 떨어졌는데? 아, 잘못 줬다 방금.
나이스.
아, 야, 뽕은 개잘 줬어.
개피. 토르 개피?
제거.
힐 받았을 거야.
토르개피 확인.
힐 받.
뭐, 개 아파.
개피. 아, 아, 잡았다.
나이스.
오, 살았다, 살았다. 어, 왼쪽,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잡았어.
오, 나이스, 항조.
나이스.
신의 약한 몸.
형, 저 궁, 궁 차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응.
어 나랑 어 오케이 형이랑 맞춰.
오, 오케이. 다음 턴, 다음 턴.
이 새끼 뭔 융화야?
다음 턴. 저 새끼가 애들 들어오는 거 날림.
햄찌?
에이 개꿀띠.
뭐, 어떻게 잡은 거지?
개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반갑습니다.
어디야? 왜?
몰라요.
컷.
얘네 다 따라오는데?
컷.
됐어. 이거 한 방 노리면 돼.
한 대. 맥 한 대.
여긴가?
맥 밑에.
이거 아나가 보고 있긴 해요.
얘 왔다 왔다 밑에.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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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일 인공 막았다. 형, 형, 여기 없어요? 형 잘못 썼는데? 형 잘못 쓰셨는데요?
어? 아 애들 안 묶여 있던데?
<laughs> 아니, 자탄, 자, 아니, 자탄 방향으로 안 쓰셨는데, 궁을.
안 묶여 있었어 진심.
<laughs>
아 그래 일부러 안 묶이길래 반대로 썼지. 안 묶여 있어서.
야, 부리가 눈치채고 뺐어. 아, 아깝다.
어?
저기 이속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네.
저거 못, 못 잡나?
와 햄찌 센스 봐라.
아 이거 죽일 뻔했네.
나 죽냐?
아 이거 이건 이건 도망쳐야 되는데. 이거 엄청 아파요 형. 그냥 죽어 이거.
아 힐을 안 줘서 옆에서 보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그냥 죽어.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야. 와 나이스!
일단, 일단 오, 오브젝트 다 깨놓음. 와, 우리 왜 진입을 안 해?
이걸 죽어?
우리 호그 게임 하냐? 우리 호그 우클릭만 쏘는 것 같은데?
어! 형 뒤에! 뒤에 맥크리! 안 돼!
아이.
맥크리 개핀데! 애들이 맥크리 아무도 안 보내!
아 마. 아 그럼 개피라 해야지.
맥크리 싹 딸핀데!
<laughs> 뒤에 왜 그래.
아니 미쳤네. 딜구슬에 죽었어 그 맥크리.
와, 잡았어! 레전드.
<laughs> 그 맥크리 딜구슬에 죽었어.
이걸 이겨? 이걸 이겨?
뭘 이겨?
<laughs>
오케이, 디바 나이스! 디바 나이스!
<laughs> 뭘 디바 나이스. 그래 나이스!
<laughs> 야, 픽잘알, 픽잘알. 바로 바꾸고 와가지고 삼 킬 했어, 삼 킬.
오케이.
이거 파라, 하, 파라 하면 좋은데. 파라가 안 되나?
팔아 해줘?
아니요.
야, 힐이 될까?
아니요, 하지 마요. 네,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니요, 힐 안 돼. 그거 진짜 안 돼. 레전드야. 힐 절대 안
이거 해보자.
한번 해보지, 한번.
돼. 힐 절대. 오!
어? 어, 이걸?
아, 숨어있던 마피아를 찾아내 버렸습니다, 여러분.
음, 저거 해도 안 되쥬? 저거 해도 힐 안 되쥬?
내가 볼 때 메르시 낙사한다. 아이고, 잘못 낙.
<laughs> 저 낙사하면 진짜 신고해야 돼. 자, 그래서 그쪽으로 가시겠다.
나, 난 솔저한다. 인생 뭐 없다. 야, 너 힐 해줄게, 걱정 마.
야, 개피 많다.
오, 나이스 맥크리카!
나이스.
포탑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누군지 모르지만 나이스.
쏠려.
뒤로 와, 뒤로 와.
자리야.
힐 받아. 뒤에 와서 힐 받아.
역시.
안 돼! 뒤질 뻔했네.
뒤졌어.
어, 나 죽었다.
힐 받아. 뭐지?
어? 오케이. 던지는 놈 한 명 발견.
뭐야, 쟤 어디가? 나이스. 뭐야? 젠야타 어디야?
야, 역시 파라.
젠야타 여기 있는데? 젠야타 여기 어디 있는데?
야, 역시. 이거 메탄가?
역파, 역파.
호그시, 호그마 메탄가? 호그마? 아닌데?
<laughs> 오구마 메타지, 오구마 메타지. 어, 솔저 꺼냈다, 저기.
솔맥 나왔다, 솔맥. 씨.
죽어라! 이 킬!
나이스.
오케이, 불타오르고.
영웅 죽지 않아요.
어? 솔저 도망갔다. 솔저 뒤로 갔어.
너 어디야?
솔저 어디 갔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루시우 컷! 아니네? 이걸 사네?
나이스. 딜러 차이, 딜러 차이!
어, 나 근데 솜브라 너무 이상한데.
어?
와, 파라 뭐야?
나이스 호그! 뭐야?
파라 뭐야?
뭐야?
아, 형이
<laughs> 나
아니 내가
또
낙사 두 명 뭐야?
해킹했어. 내가 디바 해킹했어.
날려줬지. 형이 날려줬어.
근데 왜 제 걸로 돼요?
디바 해킹해 버렸어 내가.
그니까 왜 너 걸로 됐냐?
방 비트 못 써.
아, 내가 내가 데미지 입혀서 내 걸로 됐나 본데?
원래 없었나?
아싸, 궁게이지 개꿀.
게이지 개꿀. 그러게 네가 죽는 건데.
야, 궁 한 번 더 쓰게 비벼봐. 아, 비비라가 없구나.
오케이, 킬, 킬금 딜은 예.
딜러 차이, 딜러 차이, 딜러 차이.
딜러 차이, 딜러 차이, 딜러 차이. 오케이. 아 뭐야?
어? 아니, 뭐야?
<laughs> 아 뭐야?
어, 이거 좀, 어, 이거 좀 그런데?
아 이거 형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좀 별론데? 이거 좀 별론데?
이거 너도 죽었잖아 근데. <laughs> 마지막에 때려가지고.
<laughs> 뭐야 이거?
예, 킬금 딜금.